너무 미운 거예요. 아니, 밉다라는 말은 너무 순화된 말이고요. 너무 화가 나는 거예요. 누군가를 이렇게 막 누군가에 대해서 막 화가 난 적이 별로 없, 없었던 것 같아요. 이제 스토킹 하시는 분이 생겼거든요. 심지어 전에 살던 집 근처로 이사를 왔더라고요.
누구를 내가 미워하는 마음을 갖고 있다. 그게 내 감정을 계속 어렵게 한다, 힘들게 한다. 이럴 때는 어떻게 해야 됩니까?
야, 그 예전에 같았으면 제가 그 질문을 받고 바로 탁 말이 나갔을 텐데 지금 바로 말이 못 나가는 거예요.
왜요?
미운 사람이 있거든요. 제가 사람을 잘 미워한 적이 없는 것 같아요. 그러고 보면. 근데 너무 밉고 짜증이 나고 화가 나는 거예요. 그러니까 누구냐면, 그러니까 여기에 지금 이 촬영하는 것도 너무 제가 속상한 게 뭐냐면, 여기 들어오는 입구도 너무 좋고요.
음.
이 집도 사실 되게 여기 구십 년 된 되게 옛날 집이죠. 이게 막 뭐 건축적으로는 뭐 이렇게 보통 이런 집은 이렇게 허물기도 하고 여기다가 새 집을 짓기도 해요.
그렇죠.
근데 저한테는 되게 예뻐요. 그래서 제가 김창옥 티비를 하는 가장 큰 이유 중에 하나도 내가 경험한 좋은 거를 뭔가 소개해주고 싶은 마음이에요. 그래서 사실 이 집도 되게 소개해주고 싶어요. 근데 못 하겠는 거예요. 그리고 아마 앞으로도 안 할 것 같아요. 왜냐? 이제 스토킹 하시는 분이 생겼거든요. 그래서 그분을 경찰, 검찰에 고발을 했고, 사실 이틀 전에 연락이 왔어요. 검찰에서.
음.
저 검찰에서 전화 오는 건 보통 그 보이스피싱 외에는 없거든요. <laughs> 안녕하십니까? 여기 서부경찰청 어, 어, <laughs> 구범준 수사관입니다. 어, 많이 놀라셨어요? 이거, 이건데. 근데 검찰이라고 연락이 온 거예요. 제주 제, 검찰 수사관이 연락 오신 거예요.
그 진짜 검찰이죠.
그래서 그분을 형사처벌할 수 있는데 제가 이제 동의를 하면 하, 한다는 거예요. 근데 제가 너무 마음이 그렇잖아요. 그러면 그분 감옥 가는 건데. 그래서 선생님 이틀만 있다가 얘기하겠습니다. 제가 또 이사 왔고 그래서 그분이 여길 찾아오지는 않습니다. 라고 하고 포프리쇼를 시작했잖아요. 광, 화순에서. 근데 화순에 이분이 온 거예요. 지금 접근 금지 가처분 기간이거든요. 너무 미운 거예요. 아니, 밉다라는 말은 너무 순화된 말이고요. 너무 화가 나는 거예요.
하, 누군가를 이렇게 막 누군가에 대해서 막 화가 난 적이 별로 없, 없었던 것 같아요. 그냥 군대에서 뭐 막 괴롭히던 선임들 뭐 화나고 뭐 어려서 김미자? 근데 뭐 이렇게 나이 먹고 뭐 이렇게 누가 그렇게 막 미운 적이 별로 없었는데 생애 최초로 등장한 거죠. 내가 이 사람한테 뭘 잘못했다고? 왜, 왜 이래 나한테? 그래서 화가 나신 분들의 공통적인 질문이 저에게도 딱 온 거예요. 왜 나한테 이래? 내가 뭘 잘못했다고? 근데 이, 이 사람과 하고 저와의 관계에서는 백 퍼센트 제가 잘못한 게 없거든요. 심지어 전에 살던 집 근처로 이사를 왔더라고요.
아, 그분이?
네. 만약에 성별이 바뀌었다고 생각하면 그 여성이 얼마나 위협을 느끼겠어요. 너무 짜증이 나죠. 너무 화가 나고. 그래서 아까 이제 하신 그 질문에 대해서 제가 예전 같으면 어? 뭐 이렇게 하면 되고요. 이렇게 하면 될 것 같아요. 이렇게 좋아하셨으면 좋겠어요. 그렇게 말이 나갔을 텐데 지금은 제가 이런 상황이니까 뭔가 한 오 단 놓고 차가 가야 되는 상황에서 일 단 기어가 들어가서 욱 하고 목이 걸린 느낌인 거죠. 근데 이제 일 번은 그런 것 같아요. 아, 그걸 혼자 갖고 있잖아요. 그러면 그게 더 안 좋아질 상황이 큰 것 같아요. 그 화나는 것에 대해서. 근데 지금은 제가 이렇게 얘기를 할 때 그거를 그래도 이렇게 들어주는 내 친구와 사람이 있는 거죠. 그리고 고개도 끄덕거려주고, 아, 너무 짜증날 것 같은데. 그러면서 그 화가 조금씩 진동값이 여려지거든요. 근데 내가 그걸 얘기 안 하고 나 혼자 갖고 있잖아요. 없어진 게 아니고요. 잠복기에 들어간 거예요. 그러다가 어떤 것과 나와서 갑자기 순간 곱하기를 해버려요. 아니면 안에서 벙크버스터, 지하에 들어가지고 팡 터지는 폭탄처럼 자기를 파괴해버리거나, 아니면 외부를 갑자기 팡 하고 터뜨려 버리거나, 아니면 지하수처럼 스며들어 버려요. 그래서 결국은 한 번에 죽는 게 아니라 그 안 좋은 지하수가 오염돼 가지고 모든 식물이나 동물이 영향을 받는 것처럼 사람의 몸이든 정신이든 막 영향을 받겠죠. 그 농도에 따라서. 그래서 저는 첫 번째로 이렇게 밖으로 꺼내는 작업이 필요하다. 그때 뭐 종교가 도움이 될 수도 있고, 아니면 친한 친구가 도움이 될 수도 있고, 어, 아니면 글을 쓰는 게 도움이 될 수도 있고, 아니면 운동을 하거나 노동을 하는 게 도움이 될 수도 있고. 그렇지만 구체적인 스토리일수록 그것을 표현할 수 있는 어떤 표현의 방법이 있으면 되게 좋은 것 같아요.
음,
그래서 저는 우리가 화나기 이전에 보험을 좀 들어놓으면 좋은 것 같아요.
보험.
예. 그럴 만한 사람이나 상황들을 만들어가는 거죠, 조금씩. 내가 정말 화났을 때 내가 화난 얘기를 편안하게 할 수 있는 사람, 그런 관계성 있는 어떤 그 무엇. 갑자기 화났을 때 어떻게 하면 돼요? 이거 거의 제가 보기엔 쉽지 않아요. 그건 마치 어떤 일이 터졌을 때 우리가 큰 돈이 들어가야 되는데 누가 목돈 꿔주는 사람 쉽나요? 어렵죠. 대표님 저한테 꿔줄 수 있어요? 못 꿔주죠. 저도 못 꿔줘요. <laughs> 우리는 이런 관계로 끝내야 될 것 같아요. 자, 갑자기 꿔달라고 하면 마음이 엄청 커, 크지 않으면 어렵고 돈이 엄청 넉넉하지 않으면 어렵잖아요. 그래서 저는 보험을 들자. 감정의 보험, 관계의 보험을 들자. 평상시에 대비하는 거죠. 화나는 때를 미리 대비하자. 그건 화를 대비하는 게 아니라 그럴 만한 관계들을 만들어 놓자는 거죠. 운동과의 관계든 내가 좋아하는 노동과의 관계든. 저 여기 와가지고요, 이게 돌 하나씩 나름 소소하게 제가 일하거든요. 그러면 이게 이렇게 잡혀요. 그러면 좀 열받고 이럴 때 이제 이렇게 하잖아요. 그럼 감정의 길이 생겼기 때문에 그게 좀 빨리 돌아가요. 그게 운동이든 내가 좋아하는 노동이든 나 얘기할 때 들어주고 고개 끄덕거려주고 오히려 나보다 더 화내줄 사람이든, 내가 야 진짜 너무 힘드네, 나 그 사람 때문에 진짜 짜증나, 그럴 때 와 미친 거 아니야? 진짜 그 또라이, 이렇게 할 때 자기 안의 화가 수그러지는 현상을 우리는 발견해요. 나보다 더 짜증나 해주고 더 화내줄 때, 더 놀라줄 때, 그런 보험을 들자는 거죠. 그럼 보험금 안 타도요, 요즘에는 꼭 사망해야 보험 타지 않거든요. <laughs> 요즘에는 사망해도 주고 사망하지 않아도 할 수 있는 각종 보험 상품들이 있더라고요. 이거 지금 우리 보험 광고 아니죠? <laughs> 아, 너무 아깝다. 이거, 이거 엮었으면 정말 너무, 너무, 너무 좋은 건데, 지금. 저는 인간의 모든 감정은 우리가 자꾸 중립에 두려고 해서 그러는 것 같아요. 항상 아무 일이 없고, 항상 평온하고, 그것이 최고의 인생의 가치이냐. 근데 제가 보기에 그렇지 않거든요. 그걸 저는 픽시 <laughs> 자전거라는 게 있어요. 쉽게 말하면 기어 없는 거. 더 쉽게 말하면 삼천리 쌀 배달하는 자전거 아시죠?
그 옛날 자전거 기어가 없잖아요.
네, 저, 저희 하나 있는데 기어가 없어요. 근데 기어 없는 자전거가 한국에선 되게 힘든 이유가 있어요. 일본에 가면 되게 많아요. 그리고 뉴욕에도 가면 픽시 자전거로 배송하고 배달하는 거 엄청 커요. 근데 한국은 왜 힘들까요? 한국은 이게 많거든요. 서울만 해도 생각해 보세요. 그래서 막 달동네도 있고 막 산동네도 있잖아요. 거기서는 픽시 자전거로는 절대 안 돼요. 삶 자체가 평지가 아니라는 거예요. 삶 자체가 늘 평온하고 늘 화목하고 늘 직원분들이 일 잘 처리하고 늘 사장님이 내 마음에 들고 늘 연인하고 사이가 좋고 늘 건강하고 아이들이 늘 문제가 없고 그렇지 않다는 거예요. 근데 우리는 우리의 설정값을 평지로 생각하는 거죠. 그랬으면 좋겠다. 아무 일 없이. 무탈하게. 그래서 안녕이라는 말도 뭐예요? 무탈하냐는 말이거든요. 평안하냐는 말이거든요. 근데 그 평안은 절대적 평안이 없어요. 삶은 대한민국 지형처럼 전 이렇다고 봐요. 그러니 아, 삶이라는 것 자체가 그래 라고 하는 걸 우리가 인정하고 받아들일 때 일단 마음이 살짝 좋아지는 게 있고요. 두 번째는 기어 자전거를 우리가 마련하는 거죠. 마음의 기어. 이십일 단도 있고요. 요즘은 이십팔 단이 있어요. 저, 저쪽에 이십팔 단이 있어요. 사가지고 안 타서 바람이 빵꾸가 <laughs> 나야 돼. 이십팔 단이 있고 내 마음의 기어를 장착해야 되는 것 같아요. 그래서 힘든 언덕에서 좀 이렇게 올라갈 수 있게. 아니면 너무 내리막길에서는 기어를 좀 러프하게 해야지 그게 또 안정하거든요. 그러니까 잘 나갈 때 더 위험해질 수 있고요. 힘들면 힘든 대로 위험해질 수 있어요. 그때 잘 나갈 때는 또 기업이 조정하는 거죠. 힘들 때는 또 기업이 조정해서 좀 으쌰으쌰 가는 거죠. 저는 이 얘기를 지금 하면서 제가 너무 놀라워요. 어떻게 <laughs> 이런 말을 할 수 있을까? 이거 꼭 살려주세요, 피디님. <laughs> 왜냐하면 제가 이 얘기를 하면서 마음이 좀 좋아져 버렸어요. 그 사람 화난 거에 대해. 제가 왜, 왜 화난지 아세요? 왜 내 평온한 삶에 어떤 인간이 와서 돌을 던져? 내가 뭘 잘못했는데? 아, 정말 짜증나네. 이거에 대한 화. 그 일 차 화에다 이 차 화. 이게 더 커져 버린 거예요. 근데 아, 그래, 삶에 또 이런 때가 오니 짜증나지만 열받지만 내 기어비를 조정해 봐야지. 불청객을 우리가 진심으로 잘 대접해주면 선물을 주고 간다고 그랬거든요. 그 선물의 이름은 인격이라고 어떤 강사님이 말씀하셨어요. 어떤 강사님일까요?
몰라, 하여튼 알고 그냥 잘난 척 말하는 <laughs> 하여튼 그 말 참 잘했네요. 허공에 막 미워하는 마음을 뭔가 이렇게 막 표출하려고. 그럼 좀 풀리나요?
아, 저는 그러니까 일부 도움은 되는데 그게 조금 심화되면 욕도 길이 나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그 부작용을 생각해야 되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예를 들면 도로가 울퉁불퉁하면 차가 확 못 가잖아요. 좀 주춤주춤 가잖아요. 근데 자꾸 울퉁불퉁한 도로를 사람들이 막 가요. 그러면 길이 이렇게 조금 판판하게 나잖아요. 그러면 이제 차가 쌩 하고 보통 가기 쉬운 조건을 마련한 거잖아요. 욕도 자꾸 하다 보면 사람들이 그 길을 밟아서 그, 그게 매끈해진다는 거예요. 그 욕하는 감정의 길이. 그래서 어느 날 정말 화가 났을 때는 전부 다 더 센 욕이 나와요. 더 강한 욕이 나오고 더 자주 나와요. 그래서 얻는 거는 분명히 한두 개 있는데 그게 그렇게 길이 나기 시작하면 얻는 거 한두 개, 잃는 게 일곱, 여덟 개 될 것 같아요. 근데 희한하게 또 욕하는 거는요, 걔가 반드시 그 친구들을 데려오는 것 같아요. 유사한 친구를. 세바시 구독하잖아요. 김창옥 티비를 알고리즘이 추천해줘요. 유사한 걸 추천하거든요. 끼리끼리 빅데이터가 이 끼리끼리 친구의 알고리즘을 다 알아요. 근데 욕의 친구가 있어요. 분노일 수 있고, 또 그런 분노의 친구가 또 있어요. 혐오일 수 있고, 혐오의 친구가 또 있어요. 협작일 수 있고. 그러니 삶에는 그런 빅데이터에 의한 알고리즘이 다 오른쪽 왼쪽으로 있으니 그거는 좀 알고 욕을 한번 하더라도 하자. 얼마나 마음이 아프시냐, 얼마나 힘이 드냐. 제가 여러분의 그 사정과 이유를 다 알 수 없지만 여러분에게 free hug를 정말 드리고 싶고, 그리고 인생은 평지가 아닌 것 같다. 그때를 대비해서 우리가 감정의 보험을 좀 들고, 그리고 내 삶에 뭔가 내 마음의 정신에 뭔가 기어 같은 것을 작동하는 것을 좀 어, 배우고 익혔으면 좋겠다. 그건 어떻게 익히는 거죠? 어, 김창옥 티비도 좀 보시고, 그러다 보면 또 구독하시면 또 세바시에 또 좋은 내용들 많이 있거든요. 그리고 또 요즘 세바시 랜드에 또 그, 에?
자기다운 스피치.
아, 세바시 랜드에 자기다움 스피치라는 게 있대요. 김창옥이 한 거라는데요. 근데 저는 진짜 제 것만 소개하고 싶은 게 아니고요. 세바시 랜드에 여러분의 관심사에 맞는 것들이 여러 가지가 있거든요. 그런 것도 한번 어, 구입하셔서 한번 해보시고, 어, 난 지금 상황이 아직 그래 그러면 또 세바시에 또 되게 좋은 컨텐츠들이 많이 있잖아요. 그래서 전 여기서 적극성을 추천드려요. 적극적으로 삶을 구독하셔라. 이건 유튜브 구독만을 말하는 게 아니에요. 의지의 구독을 말해요. 그러면 삶의 빅데이터는 또다시 그 사람이 뭘 구독하는지를 알고 있기 때문에 알고리즘으로 유사한 것을 우리의 삶에 자꾸 보내게 된다는 거예요. 이런 적극적 의지가 우리에게 필요하고, 어, 그리고는 결국 삶의 선물이 저와 여러분에게 어, 갔으면 좋겠습니다. 소망 드리겠습니다. 제주에서 김창옥이었습니다. 그런 말이 있습니다. 즐기려면 배우고 익혀라. 한국말을 할 수 있다고 해서 소통을 다 잘하는 게 아니죠. 너무 기본적인 것이어서 우리가 신경 쓰지 못했던 말하기, 이것은 삶의 방식을 보여주는 것이고 관계 맺는 방식을 보여주는 것이고 우리의 삶을 낳는 아주 중요한 씨앗을 뿌리는 것과 같은 행위인데요. 우리의 부모나 때로는 우리의 선배로부터 배우지 못했다면, 그리고 제도권 교육에서 배우지 못했다면 얼마든지 배우고 익혀서 즐길 수 있는 겁니다. 우리의 삶을. 지금까지의 김창옥의 강연이 레스토랑에서 김창옥 셰프가 만든 요리를 여러분에게 대접하는 것이었다라고 하면, 지금 이 클래스는 제가 어떻게 요리를 하는지, 어디에서 식재료를 가져오는 건지, 어떤 마음으로 요리에 임하는지를 여러분에게 상세하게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김창옥의 소통 스피치 클래스에 여러분을 초대합니다. 세바시랜드에서 여러분을 기다리고 있겠습니다.